이 시간 함께 나눌 이 말씀의 주제는 동역입니다. 사도 바울이 활동했던 당시에 고린도 교회 안에 분파가 있었어요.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 베드로라고 그러죠. 베드로파. 이렇게 이제 분파가 나뉘어져 가지고 교인들이 사분오열이 된 거예요. 이 세상에 바울 없으면 무슨 재미로, 해가 떠도 바울, 달이 떠도 바울, 바울 사도가 최고야. 또 한쪽에서는 아니야, 아니야, 아볼로가 최고야. 또 저쪽에서는 또 몇 사람이 모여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베드로가 진짜 사도야. 그러니까 바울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바울이 히브리어, 헬라어, 아람어에 능통하고 가말리엘의 문화생이며 율법으로 흠이 없는 사람 아니냐. 바울은 어디 내놔도 누구하고 견주어도 절대 흠잡을 데 없고 뒤떨어지지 않는 스펙 왕이다. 그러니까 바울 사도야말로 진짜 실력 있는 주의 종으로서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할 주의 종 아니겠느냐. 그래서 바울, 바울, 바울 이렇게 지지하는 자들이 있었고, 또 아볼로를 지지하고 아볼로를 따르는 또 교인들은 아니야, 아니야. 아볼로는 알렉산드리아 출신으로서 유대인이고 교회의 지도자며 기독교 변증가 아니냐. 그 사람하고 성경을 가지고 토론해서 이길 사람이 없어. 성경 가지고 유대인들하고 토론을 해가지고 유대인들을 이겨먹었어요. 그 정도로 이 아볼로는 언변에 능한 사람이죠. 논리적이고 설득력 있고 그의 설교를 들으면 그저 눈물이 쭉 흐르고, 또 베드로를 지지하고 베드로를 따르는 또 한쪽의 교인들은 아니야, 아니야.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기는 했지만 베드로는 예수님하고 3년간 동고동락하지 않았느냐. 베드로야말로 예수님의 수제자로서 예수님의 적통이다. 정통이야. 베드로를 따르고 그의 가르침을 듣지 않는다면 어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 그래서 나는 베드로를 믿는다. 베드로가 최고지. 베드로가 주의 종이야. 이렇게 교회 안에 바울파, 아볼로파, 베드로파 이렇게 사람들이 분열이 돼 있고, 그러면서 교회가 분쟁 가운데 있었어요.
이러한 상황을 주시하고 있던 바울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펜을 들어서 글을 쓴 것이 고린도 전서에 나와 있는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고린도전서 3장의 얘기죠. 여기서 바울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나 바울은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는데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는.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뿐이야. 이런 얘기를 편지에다가 썼어요. 바울의 얘기를 들으면 여러분이 납득이 됩니까? 아니면 뭔가 이치에 맞지 않는 듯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아니, 누군가 심고 물을 줘야, 관리를 해야 자라나게 되고 수확철에 돼서 열매를 거두게 되잖아요. 근데 지금 바울은 자연의 그 원리에 어긋나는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심지도 않고 물 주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은 자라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원인 제공을 하지 않았는데도 결과가 발생할 수 있다. 지금 그런 얘기를 바울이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 다 이런 식이에요. 천지창조를 보세요. 천지창조할 때 사람이 무슨 물 주고 심고 무슨 어떤 원인을 제공한 적이 있나요? 아예 사람 자체가 존재하지 않았죠. 그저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그랬더니 빛이 생겼고, 그러니까 벌써 천지창조에서부터 사람이 원인을 제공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결과를 만들어내시는 분임을 성경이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그런 맥락에서 사도 바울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당신네들 무슨 바울파, 아볼로파 그러지? 뭐 바울이 스펙왕이라 그러고 아볼로가 굉장히 논리적인 언변을 갖고 있다 그러고 얘기를 하지. 내가 심고 아볼로가 물을 줬지만 아무것도 아니야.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라니까요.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고린도 교인들에게. 그러면서 이제 무슨 얘기를 하냐면 고린도전서 3장 9절의 얘기를 꺼내놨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이 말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동역자라고 하는 것, 동역이라고 하는 것은 함께 일하다, 함께 수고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 앞에서는 우리 아무것도 아니야, nothing이야. 그래놓고서는 곧바로 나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동역자야.
그럼 앞뒤를 어떻게 조화를 시켜야 되는 거예요? 바울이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 주었는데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무가치한 존재야, 필요 없어, 쓸모없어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 내가 불러냄을 받아 그 일에 동원된 존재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또 진행해 가시고 완성해 가시는 일을 목격하는 것, 그 일을 목격한 자로서 야, 하나님이 이런 일을 행하시다니 참 대단하신 분이구나. 이렇게 목격한 내용을 증언하는 증인의 역할을 하는 것. 그거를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동역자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보기에는 저 사람만큼은 구원에서 제외된 사람일 거야. 저런 인간이 구원을 얻겠어? 라고 생각했는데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며 신앙하는 자가 발생한 거예요. 그거를 보고 야, 하나님이 저런 사람도 구원을 다 하시네. 하나님이야말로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분이구나. 자기 외진 사람도 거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에 가봤더니 거기에서도요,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신앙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걸 보고서는 야, 이런 땅끝에도 하나님께서 오셔서 활동하시고 구원하시는구나. 학교에 간 경험이 없어요. 글을 읽지 못해요. 근데 이 할머니가 예수가 그리스도야, 메시아야, 하나님의 아들이셔. 그걸 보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감동해 주시고 그 눈을 열어주셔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구나. 하나님이야말로 정말 대단하신 분인데? 이와 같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목격하고 그 목격한 일에 대해서 증언하는 것. 그걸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 동역하는 자로 인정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거를 사도 바울이 동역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예를 하나 들자면 이런 거예요.
어떤 사람이 누가 보더라도 저 큰 회사에 입사할 만한 실력과 능력이 안 돼요. 그 사람의 뭐 학벌이라든지 또 뭐 영어 실력이라든지. 그런데 그 사람이 글쎄 그 회사에 합격해서 입사를 한 거예요. 그 책상에 앉아서 일을 하려고 하는데 컴퓨터도 몰라. 컴맹이야. 일을 할 줄을 몰라. 근데 이 사람이 회사에 와서 이렇게 보니까, 아, 글쎄 회장님이 매달 이 많은 직원들의 월급을 주시는 그걸 보고서, 야, 회장님 정말 대단한 분이다. 이 많은 사람들을 다 먹여 살리시다니. 또 계약건도 이 회장님이 다 성사를 시키고 사인을 해. 야, 이 회장님은 정말 능력 있는 분이시네. 계열사도 만들어서 회사를 확장해 가시고 넓혀 가시고 이 회사를 키워 가시고 만들어 가시고. 그래서 다른 직원들 볼 때마다 회장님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훌륭하시고 우리가 존경해야 마땅할 분 아니겠습니까? 이 직원이 하는 일은 그게 다예요. 알고 봤더니 회장님하고 이 남자하고 부자지간이야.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는 말이 아니라 아버지를 집에서 봤을 때는 아버지에 대해서 잘 몰랐어. 근데 아버지 회사 가서 아버지랑 같이 일을 해보니까 아버지의 진면목을 보게 된 거죠. 야, 우리 아버지가 이 많은 사람들을 다 먹여 살리시는 분이구나. 이 밭을 키우고 관리하고 자라나게 하시는 분이고 이 집을 세워가시는 분이 아버지셨구나. 그래서 그 아버지를 노래하고 찬양하고 옆에 가서 얘기하고 아버지의 행하시는 일의 목격자로서 그 얘기를 하고 다니는 증인의 역할을 하는 것. 그거를 바울이 동역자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의 목격자도 아니요, 그에 따르는 내용을 증거하는 사람도 아닌데 각각 사람들이 갖고 있는 재능, 그런 것을 살펴볼 때 이렇게 우리가 조합을 해서 뭉치면 잘 되겠다 해서 모였을 때 그런 것도 동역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그런 건 동업이라고 하지 동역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A, B, C 세 사람이 있어요. 한 사람은 신학을 전공했어. 그리고 B는 벌어놓은 돈이 좀 있어요. 그리고 C는 재능이 많아요. 피아노도 칠 줄 알고 기타도 칠 줄 알고 트럼펫도 불 줄 알고 목소리도 좋고. 세 사람이 모여가지고 우리가 합작해가지고 교회 하나 세우자. 너 신학교 나왔잖아. 그러니까 너는 말씀 전해. 너는 돈 좀 있구나. 그럼 너는 교회 운영과 관리를 맡아. 너는 재능이 많구나. 그러니까 성가대 지휘하고 찬양대 이끌어. 그래서 세 사람이 모이면 그거는 동역이 아니고 동업이 된다 이 말이에요. 서글픈 교회 현실은 동역자가 많을까요? 동업자가 많을까요? 생각보다 교회 안에 동업하는 사람이 많다는 겁니다. 주님이 혹시 한국 교회에 오셔가지고 그런 말씀을 하지 않을까 매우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나의 이름을 빙자하여 동업을 하느냐, 이런 훈계와 책망을 듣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도 됩니다. 교회 생활하면 주변에 많은 지도자, 목사, 선교사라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죠. 스펙 좋은 목사님, 인품이 아주 따뜻한 목사님도 있고, 원어에 능통한 목사님도 있고, 성경을 거의 외우다시피 하는 목사님도 있고요. 다양한 은사를 가지고 있는 신령하다고 하는 목사님도 있어요. 어떤 목사님이 진짜 주의 종이다, 이분만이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실 분이야 라고 당을 짓고 파를 만들지 마십시오. 그 사람하고 살아본 경험 있나요? 옆에서 보는 거하고 살아보는 거하고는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사람은요, 아무리 온전해 보이고 깨끗해 보이고 신령해 보여도요, 가까이 가면 갈수록 사람은요, 사람 냄새가 납니다. 흠이 보이고 단점이 보이고 허물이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한국의 자칭 메시아라고 하는 사람이 꽤 있다고 하는데, 그 사람이 정말 내 구원을 책임질 것처럼 생각해서 따라가면요, 속된 말로 똥 밟는 겁니다. 사람은 사람일 뿐이거든요. 저는 이간질을 하거나 사람에 대해서 불신을 조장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장 12절과 13절에서 무슨 말을 했냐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이렇게 다 분파를 이루니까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들이 당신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은 적이 있습니까?
어떤 사람도 믿음의 대상이거나 어떤 사람의 주장과 사상도 우리의 믿음의 근거가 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에 하나 사람을 따라가잖아요. 사람을 믿고 가면 반드시 실망하게 되고 실망을 넘어서 시험에 빠지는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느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라고 증거하고 있다는 거예요. 목사님들끼리 만나면 동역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목사나 선교사 혹은 성경을 가르치는 교사나 지도자만 동역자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각자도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의 목격자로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증거하고 증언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 일을 하는 동역자로 인정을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안에 많은 동역자가 있다고 생각해요. 얘기를 해보면 증언의 내용이 같잖아요. 자기를 얘기하고 자기를 홍보하고 자기를 자랑하는 게 아니라 언제나 결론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걸 증거하고 하나님의 행하신 일에 대하여 감사하고 찬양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얼굴이 이쁘냐, 비호감이냐, 좋은 대학을 나왔냐, 대학을 나오지 못했냐, 돈이 많으냐, 가난하냐, 건강하냐, 아프냐와 관계없이 서로 간의 동역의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레몬서, 로마서에서 동역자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사도 바울에게 후원금을 주고 어떤 도움을 줬기 때문에 그것만으로 동역자라고 말한 것이 아니에요. 지금까지 설명한 그런 맥락에서 이들도 나와 같이 동일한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의 목격자요 증인이기 때문에 동역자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을 목격한 자로서 그분이 행하시는 일을 우리가 증거하고 증언하고 자랑하고 설명하고 누구에게 그거를 전해줄 수 있다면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생명책에 이름이 올라가 있는 복된 인생이라는 겁니다.